예, 안녕하십니까. 기사 읽어주는 남자 김경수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을 기사는 어, 오늘자 오월 십칠일 금요일 한겨레 신문의 책과 생각 난에 실린 어, 정여울 작가님의 문학이 필요한 시간이라는 첫 번째 글입니다. 문득 삶이라는 폭주기관차가 낯설어질 때. 예, 정여울 작가는 제가 좋아하는 작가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음.
예, 이분의 책은 거짓말 조금 보태면 다 읽어봤습니다.
아. <gasps> 정말요?
예, 제가 좋아하는 아주 작가 가운데 한 분인데, 이분이 소설 리스본, 리스본행 야간열차를 어, 기본 테마로 해가지고 이 글을 쓰셨습니다. 어, 소설 리스본행 야간열차 영화로도 되기도 했, 영화로 되기도 했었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나옵니다.
아.
제레미 아이언스. 예, 아주 유, 예, 많이 들어보셨어요?
어 많이 들어봤는데. 네.
어, 이분의 영화를 보지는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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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의 영화 가운데 많은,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그중에 특별히 리스본행 야간열차, 그 다음에 어, 데미지, 어, 이런 작품을 제가 참 좋아합니다.
아 그런 거 보지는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음.
예.
어.
어, 리스본에 혹시 가본 적 있으세요?
안 가봤죠.
예, 전 딱 한 번 가봤는데, 예, 어, 포르투갈의 리스본, 음, 리스본행 야간열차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 부럽습니다. 음.
여러분 한번 어, 읽어보시면 참 좋은 소설입니다. 자, 그러면 문득 삶이라는 폭주기관차가 낯설어질 때, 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마음속에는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을 원하고 우리 자신보다 모든 것을 더 잘해내는 누군가가 살고 있어. 어, 내가 힘들 때마다 마치 주머니 속 비상약을 꺼내 먹는 환자처럼 늘 되뇌는 문장이다. 헤세의 데미안에서 내가 가장 아끼는 문장이기도 하다. 이런 문장에는 어떤 외부 에너지도 필요 없이 영원히 운동할 수 있는 상상의 발전기가 달려있는 것 같다. 생각만 해도 저절로 힘이 나고 떠올리기만 해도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는 문장이다. 이 문장을 생각하면 아무리 힘든 순간에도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을 것처럼 막막한 순간에도 영혼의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다. 눈에 보이는 나 자신이 초라해질 때 남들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내 사회적 가면을 치장하는 일이 참으로 고될 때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나, 우리 마음속에서 영원히 스스로를 지켜주는 또 하나의 내가 필요하다. 나보다 훨씬 지혜롭고 강인한 또 하나의 내가 길을 잃고 휘청이는 내 손을 붙들어준다. 문학 속에서 멘토를 찾는다는 것은 철부지 소년 싱클레어가 위대한 현자 데미안을 만나 마침내 그의 영혼을 자신의 존재 속으로 완전히 스며들게 하는 과정과 닮았다.
내가 평생 애지중지해온 수많은 문학 작품들은 마치 싱클레어의 친구 데미안처럼 내 무의식 깊숙한 곳에 스며들어 어느 것이 원래 나인지 어느 것이 문학으로부터 스며든 에너지인지 알 수 없는 경계 불분명의 상태가 된다. 나와 타인의 경계, 나와 문학의 경계가 지워지는 이 순간이 미치도록 좋다. 내가 문학 작품을 읽고 생각하고 작품 속 주인공들과 보이지 않는 대화를 나누며 내 고민을 털어놓는 동안 내 안에는 수많은 타인들이 옹기종기 모여 살며 거대하고도 느슨한 공동체를 이룬다. 나는 그 모든 텍스트들에 스민 타자의 에너지를 흡수하여 내 것으로 만들면서 그 빛나는 공감의 에너지로 독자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글을 쓰고 싶다. 동네 악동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연약한 소년 싱클레어가 자기 안의 두려움을 꿰뚫어보는 존재 데미안을 만나 마침내 자신뿐 아니라 타인을 치유할 수 있는 존재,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는 것처럼 싱클레어의 영원한 멘토 데미안이 세상을 떠날 때 오히려 싱클레어는 그 어느 때보다도 눈부신 생동감으로 데미안을 만난다. 데미안의 육신이 세상에 없어도 거울을 보고 데미안을 간절히 부르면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바로 또 하나의 데미안임을 이제는 온몸으로 깨닫기 때문이다. 그렇게 우리 마음속에서 절실하게 말을 거는 또 하나의 나를 따스하게 끌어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더 나은 존재로 힘차게 비상한다. 이것이 바로 에고, 사회적 자아와 셀프, 내면의 자기가 하나 되는 순간, 개성화의 순간이다. 에고를 화려하게 치장하고 홍보하느라 너무 황폐해져 버린 현대인은 바로 이렇게 또 하나의 셀프, 자기 안의 데미안과 만나야 한다. 그래야만 그 어떤 순간에도 자기 안에서 치유의 에너지를 발견하는 내적 자원을 창조할 수 있다. 예.
음.
아직 글이 끝나진 않았는데 일단 이 부분만 읽겠습니다. 예. 이 작가가 어, 비상약처럼 음, 늘 되뇌는 문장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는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을 원하고 우리 자신보다 모든 것을 더 잘해내는 누군가가 살고 있어. 예, 이 문장을 가슴에 새기면서 힘들 때마다 이 문장을 꺼내서 씹고 곱씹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문학이 주는 힘인 것 같아요. 예. 아, 삶이라는 폭주기관차, 저녁이 없는 삶을 살고 또 매일매일 경쟁하고 또 한 달 월급 받아서 그 다음 달을 살아야 되는 대부분의 현대인이 계셔서 어, 그러한 삶을 조금 더 어떻게 보면 그래도 사막 가운데 오아시스와 같은 역할을 해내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문학이 그 역할을 오랜 시간 동안 해왔는데, 어, 앞으로도 이런 역할들을 과연 계속 할 수, 계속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이 많아지는 시대예요. 예. 그럴 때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런, 어, 소설 속의 어떤 누구, 소설 속의 하나의 문장, 이것이 필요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 계속해서 좀 글이 좀 길긴 하지만, 어, 어, 제가 좋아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그냥 읽겠습니다. 예, 어, 제가 좋아하는 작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소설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조금 오늘은 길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네, 그래야죠.
예, 이 부분, 뒷부분, 어, 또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어, 내가 삶이라는 기차를 잘못 탄 걸까? 인생이라는 것이 내가 선택해서 탄 기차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 때는 파스칼 메르시에의 리스본행 야간 열차를 어, 거기에서 울리는 내면의 기적 소리를 들어본다. 학생들에게 고전 문헌학을 가르치며 그야말로 학교와 집 밖에는 오갈 줄 몰랐던 그레고리우스가 비 오는 날 강가에서 추락사할 뻔한 여인을 구해준다. 여인은 살아나자마자 마치 무엇에 단단히 홀린 듯한 표정으로 남자의 이마에 알 수 없는 숫자를 기록한다. 이 기이한 인연은 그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고 그녀의 행방을 추적하다가 그는 급기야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충동적으로 리스본행 야간 열차를 타고 만다. 이 이야기가 구해준 자와 구원받은 자의 로맨스로 번지지 않고 포르투갈의 혁명가 프라두의 일대기를 따라가는 또 하나의 모험이 된 것이 내게는 더욱 절묘하고도 기품 있게 다가왔다. 주인공은 로맨스를 꿈꾸기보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삶을 꿈꾼 것이기에 지금껏 살아온 시간과는 전혀 다른 삶을 꿈꾸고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느 날 갑자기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떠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할지도 모르지만 나는 이 문장을 읽는 것만으로도 이미 리스본행 야간 열차에 탄 것만 같은 강렬한 기시감을 느낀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것들 가운데 아주 작은 부분만을 경험할 수 있다면 나머지는 어떻게 되는 건가? 이 문장은 심장을 꿰뚫는 날카로운 화살처럼 내 영혼을 부서뜨렸다. 그런데 영혼이 산산조각 나버리는 그 느낌이 참으로 시원했다. 그리고 내게는 이 문장이 던지는 화두가 문학은 왜 여전히 우리에게 필요한가? 라는 질문에 대한 아름다운 대답처럼 들린다. 우리 안에 천 개의 가능성이 있다면 수많은 사람들은 그 중에 열 개도 제대로 실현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야 한다. 그렇다면 그 나머지 구백구십 가지의 가능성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십중팔구 미처 세상의 빛을 못 본 채 안타깝게 사라져버리지 않겠는가?
우리는 환경이 어렵다는 이유로, 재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우리 안에 숨쉬고 있는 천 개의 가능성을 하루하루 버리며 살아간다. 문학은 바로 그 나머지의 소중함, 구백구십 개의 아름다운 꿈을 일깨운다. 아직 세상에 나오지도 못한 채 안타까이 사라져가는 그 모든 잠재적 가능성들이 곧 우리 자신임을 문학은 끊임없이 일깨운다. 그리하여 마침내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살아갈 권리를 깨닫게 하는 존재가 바로 문학이 아닐까. 리스본행 야간 열차를 읽고 있으면 내 안에서 이제 너는 다르게 살아야 돼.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너무 매달리지 마 라고 속삭이는 또 하나의 나를 발견하는 느낌이다. 어쩌면 목적지가 어디인지도 알지 못한 채 무작정 기차를 타고 떠나는 충동적인 여행을 한 번도 하지 못한 나 자신을 질책하는 것 같기도 하다. 스물아홉 살 겨울, 그동안은 여행은 사치라는 생각 때문에 꿈도 꿀 수 없었던 유럽 배낭여행을 시작하고 십 년 후에 첫 번째 여행기를 쓰게 되기까지 나는 처음으로 내가 나답지 않아도 좋은 시간들의 아름다움을 배웠다. 나답게 산다는 것이 곧 남들이 살라는 대로 사는 것과 거의 동의어였던 시절. 타인이 나다움이라고 생각하는 이미지에 걸맞게 나는 페르소나를 연기하던 시절. 나는 지금의 내가 아니었다. 열정페이의 터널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절. 인문대생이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아르바이트를 다 해도 과연 내가 공부를 계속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던 시절. 문학의 동아줄이 나를 붙들어주지 않았다면 나는 작가가 될 수 없었을 것이다. 네.
예. 예, 리스본행 야간 열차. 아, 어, 이, 제가 오래전에 영화를 봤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나지 않는데, 빨간 레인코트를 입은 그 아가씨가 다리 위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이렇게 합니다.
음.
비가 많이 오는 날이었는데, 어, 그때 제레미 아이언스가 교수인데, 음, 그것을 우연히 발견하고 그 아가씨를 구출하게 되죠. 어, 자살하려고 하는 걸 막아가지고.
어.
그러면서 이제 본인은 수업을 들어가야 되니까 수업을 들어가는데 그 여인하고 같이 그 학교를 가요.
음.
자신이 그 근무하는 학교에 가서 그 이제 비 옷 코트에 다 젖어서 이제 옷 코트를 벗어서 이제 말려놓고 있었는데 이제 그 여인이 사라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 그런데 이제 그 코트에 어떤 메모지를 하나 발견하게 돼요.
음.
근데 그 메모로부터 시작해서 어 정확히 어떤 메모인지 기억이 나지 않는데 그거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요.
아, 그 교수님의 코트에 쪽지.
아니, 그 여인의 코트에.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 리스본행, 예, 리스, 포르투갈 리스본으로 가는 어, 야간 열차를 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언뜻 처음 보면 이 영화가 그냥 아, 이 교수와 이 여인의 어떤 사랑 이야기 뭐 이렇게 읽어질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 그건 주 테마가 아니고 거기에서 이제 전혀 새로운 포르투갈의 역사, 현대사 속에서 나타났던 그런 포르투갈의 역사를 이렇게 발견하게 됩니다.
음. 음. 아.
그 이야기를 이제 들으면서 그 이야기가 사실 핵심 테마예요. 어, 어, 그래서 이 영화가, 이 영화나 소설이 단순히 그런 어떤 그 로맨스, 물론 요- 로맨스가 없는 건 아니지만 로맨스가 주요 테마는 아니라는 거.
음. 음.
예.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그 로맨스로만 모든 소설과 모든 영화를 보려고 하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이 작가도 스물아홉 살 때 처음으로 무작정 유럽의 배낭여행을 떠났다고 하는데 유럽 배낭, 유럽을 아직 한 번도 안 가죠?
그러니까요. 네. 아예 저는 아직 못 가봤습니다.
국내만?
아 네. 이 신혼여행이 최초의 해외여행이었던 호주를 네.
아, 어디, 어, 신혼여행 최초 어디 가셨는데? 호주. 아, 그렇군요.
네. 그 아름다운 자연에 너무 반했다는. 네.
음, 아직 저는 아직 호주는 가보진 않았어요. 예.
아 네.
유럽, 아, 유럽 한 저는 한 다섯 번 가봤는데,
와.
아, 포르투갈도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리스본까지. 예. 스페인, 포르투갈 이렇게 한번 다녀와 봤는데, 아주, 어, 정말, 예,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한번 가보십시오.
음.
무작정 한번 떠나는 것. 예, 충동적으로라도 무조건 떠나는, 떠났을 때 뭔가 새로운 장이 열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고, 새로운 공간을 접하게 되면서, 어, 새로운 어떠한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바로 그런 어떻게 보면 계획된 여행보다는 충동에 따른 그런 여행. 뭐 나이 들어서 힘들죠. 나이 들어서 충동 따라하면 그건 그건 큰일 납니다.
<laughs> 만시창이가 되겠죠.
그, 예, 그건 안 되고요.
<laughs> 네.
젊었을 때, 예, 책임져야 될 것이 그나마 적을 때 떠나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여행이 줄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가실 때 아, 리스본행 야간열차 이런 책 한 권 갖고 다니시면서 읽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뒷부분 마지막 부분, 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나는 문학을 통해 내 안의 잃어버린 가능성과 만난다. 어쩌면 잃어버린 줄도 몰랐던 나 자신의 일부를 만나기도 하고 백 년을 살아도 분명 경험으로는 알아내지 못할 삶의 또 다른 진실을 섬광처럼 깨닫기도 한다. 나는 문학의 담장을 낮추고 싶다. 문학이 내게 주었던 크고 깊고 따스한 힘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기 때문이다. 나는 피터팬을 다시 읽을 때마다 좀처럼 아이 같지 않았던 나의 과도하게 조숙한 어린 시절을 아프게 기억하고 피터팬과 그의 친구들처럼 철딱서니 없이 진정으로 이제라도 뒤늦게 조금은 아이다울 수 있는 시간을 되찾는다.
폭풍의 언덕을 읽을 때는 내가 한 번도 완전히 빠져본 적 없는 정열적 사랑, 꿈꾸기는 했지만 이룰 수는 없었던 광기 어린 사랑에 빠져본다. 닿을 수는, 닿을 수는 없지만 꿈에서라도 닿고 싶은 어떤 이상적인 감정, 감당할 수 없는 누군가와 완전히 하나가 되는 눈부신 꿈을 꿔본다. 이런 모든 다채로운 상상과 난데없는 감정이입이 나만의 편협한 삶에 갇혀있는 나를 구원해준다. 일 인분의 삶에 갇힐 위험에 빠진 우리의 비좁은 삶의 울타리를 뛰어넘어 더 커다란 나, 더 깊고 복잡한 나, 마침내 나를 뛰어넘어 또 다른 타인들과 접속할 수 있는 새로운 나를 만들어갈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문학 속에 꿈틀거리고 있다. 문학의 담장이 낮아진 그곳에 아름다운 문학의 담벼락을 만들어 누구나 함께 색칠하고 덧칠하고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문학이란 이름의 거대한 공동체적 벽화를 그리고 싶다. 문학이 아직 너무도 멀고 거창하고 심오하며 다가가기 힘든 그 무엇으로 느껴지는 당신에게 문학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웃으며 함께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다.
아.
예. 문득 삶이라는 폭주기관차가 낯설어질 때. 제목이 참, 예, 아름답죠.
그러게요. 폭주기관차.
예. 어떤 사람한테는 뭐 케이티엑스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무궁화호일 수도 있고, 예, 어떤 사람에게는 탈선한 기차일 수도 있습니다.
아.
삶이.
아이고.
예. 요즘은 삶이 어떻게 느꼈어요? 어떻게, 어떤 기관차인 것 같아요?
아 그 선로가 이렇게 원으로 돼 있는.
장난감.
그렇죠.
음.
그러니까는 똑같은 데를 뱅뱅 도는 듯한 그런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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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느- 어떤 느낌인지 대충.
네.
어, 여러분도 많이 그럴 것 같아요. 예, 뭐 시작점도 없고 끝점도 없는 그냥 계속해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진 일상.
그러니까요. 음. 네.
어, 그냥 아, 누가 그냥 탈선했으면 좋겠다.
그 예 그러니까요.
어, 어.
탈선이라도 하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일부러 탈선할 힘은 없고 그럴 용기는 없고 그랬다가는 큰일 날 것 같고 어쩔 수 없이 타인에 의해서 탈선이 되면 탈선된 김에 에이, 에라 모르겠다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뭔가 새로운 것을 기대하는 그러한 비슷한 꿈을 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네. 음. 그렇죠. 음.
예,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그렇겠죠.
예, 그럴 때, 어, 너무 탈선하지 마시고, 예, 문학으로 탈선하십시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예.
한번 읽어보고 싶네요. 네.
리스본행 야간 열차, 예, 한번, 한번 읽어보시기를 꼭 강추드립니다.
네.
예, 정여울의 문학이 필요한 시간, 오월 십칠일 금요일 한겨례 신문에 예, 기사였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